노력하려면 제대로 하라, 노력하려면 제대로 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시대의 흐름이 있는데 언제나 그랬습니다. 인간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은혜입니다. 내게 임하는 은혜는 좋아하지만 남에게 임하는 은혜만큼 싫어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진짜 싫어해요. 근데 자기가 은혜가 필요하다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면 또 은혜로 빠져들게 돼 있죠. 그래서 은혜를 무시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이 중요하다, 뭐 공로가 중요하다. 그리고 은혜에 대해서는 뭐 값싼 은혜 뭐 이러면서 무시하고 뭐 윤리, 실천 이런 거에 뭐 초점을 맞추는 것 같이 보입니다. 예, 그 노력이 중요하다 그러는데 그 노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력을 하려 그러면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런 그 겉모양으로 하지 말고. 정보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홍수라는 것은 많다는 뜻이죠. 좋게 말할 때는 많다라는 거지만 잘못 말하면은 잘못되면 이게 휩쓸려 죽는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것들이 있는 시대에 뭐든지 많잖아요. 많은 이 홍수의 시대에 방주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방주가 있지 아니하면 휩쓸려 가버린다는 거예요. 많은 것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은 말씀의 방주를 붙들 때 모든 것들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노력도 마찬가지예요. 노력도 노력의 홍수 시대잖아요. 근데 이게 가짜 노력들 되게 많거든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노력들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 말씀이 말하는 노력, 그걸 붙들어야 진짜 우리가 구원받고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경이 말하는 노력의 3요소를 말한다 그러면 단어로 푼다 그러면 자극, 두 번째는 관성, 세 번째는 피드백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차례도 살피겠습니다. 첫째, 자극이란 건 뭐냐면 자극에 노출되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극받으면 우리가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동기부여 받으면 일단 일의 반은 끝난 거죠. 뭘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면은 반은 끝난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기부여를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동기부여를 받는 방법이 뭐예요? 자극에 노출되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여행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여행의 목적 그러면 낯설게 하기입니다. 낯설게 하기라는 게 뭐예요? 자극에 노출되는 거죠. 새로운 자극에 노출될 때, 낯설게 하게 될 때 그때 동기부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힘을 얻기도 하고 새로운 도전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두려움이 다 사라진다고 생각하는데 전 축구를 좋아합니다. 전 세계 축구 클럽 가운데 최고의 팀들이 모여서 하는 것을 챔피언스 리그라 그러거든요. 물론 유럽이지만 챔피언스 리그. 그러면 이게 이제 리그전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단판승으로 막 올라가거든요. 마지막 결승전까지 올라가면 최고의 클럽 두 팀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때 뭐 사람들이 적어도 10억 명이 본다 그러고 스타디움에 사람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 집중이 있습니다. 그때 심리적 압박감이 없겠어요? 어떤 팀이든 심리적 압박감이 최고조에 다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두려움이 없다고요? 어느 팀이나 두려움이 다 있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자리는 두려움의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움의 자리를 가고자 그게 소위 말하는 노력이죠. 엄청난 노력을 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산다는 건 뭐냐면 두려움을 없애는 게 아니고요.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죠. 그거를 넘어서야 최고의 정신상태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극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은요, 동기부여가 되는 교육이 제일 좋은 교육인데, 그래서 교육은 퍼블릭으로 하는 겁니다. 이 프라이빗으로 교육하는 게 좋을 것 같이 보이죠. 요즘엔 애들을 하나 낳고 애들이 귀하다 보니까 내 자식 내 자식 하면서 뭐 유모차도 최고, 뭐 교육도 최고 최고. 그래서 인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인물은 퍼블릭으로 시키는 거예요. 귀한 자식일수록 험하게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종 황제도 뭐 어렸을 때 이름이 개똥이었다면서요. 그리고 그 왕궁에서 안 키우잖아요. 대개 그 외갓집 같은 데 보내가지고 좀 험하게 키웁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거죠. 그래야 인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최장수 왕, 특별히 그 조선시대 최장수 왕이라면 영조 아닙니까? 엄마가 그 무수리 출신이잖아요. 그게 숙빈 최씨인가요? 그건 뭐 옛날에 뭐 동이라는 드라마로도 나오고 그러죠. 이게 험하게 자랐던 엄마입니다. 거기서 태어난 아들이죠. 아들 셋이 있었는데 첫 번째가 그 장희빈의 아들 경종이고, 뭐 그때 굉장히 당파 싸움이 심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이 이제 뭐 노론의 세력을 잇고 나온 게 이제 영조 아닙니까? 연잉군이라고. 그런데 뭐 목숨 위기가 있는 거죠. 영조도 그랬고 정조도 그랬고 당시에는 왕도 살기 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위기를 겪고 처음에는 경종이 왕이었으니까 사가로 내려가서 그때 그 일반인들 같이 교육을 받았다고요. 근데 어려서부터 천민들 좋아하고 만나서 그러니까 두루두루 살핀 거죠. 잘 보세요. 그 왕궁에서 교육받았던 경종, 장희빈 아들 경종보다 연잉군이라고 말하는 영조가 훨씬 더 교육 잘 받은 거예요. 왜? 이건 퍼블릭으로 받았거든요. 폭넓게, 강하게. 그래서 조선 최대의 왕 되지 않았습니까? 반면에 세자 교육은 어때요? 그 영조의 아들, 또 자기는 교육 못 받았다고 또 아들 교육을 또 엄청나게 시켜요. 세자 교육 아니에요? 이게 사도세자 아닙니까? 아니, 선생님 10명에 학생 하나예요. 이게 공부가 되겠어요? 선생님 그러면 줄 쫙 서 있고 학생은 하나예요. 졸지도 못해, 놀지도 못해. 공부가 되려 그러면요, 선생님 하나에 학생이 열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많은 순간에 착각을 한다고요. 우리는 돈도 많고 역량도 있으니까 선생님 10명에 학생 하나면 인물이 나올 것이다. 아닙니다. 죽습니다. 그건. 오히려 선생님 하나에 100명일 때가 더 나을 수도 있지도 몰라요. 선생님 10명에 하나보다는. 그게 왜 그래요? 그 안에서 낙오도 되기도 하고 수없이 자극에 노출되는 거거든요. 세자가 꼭 1등 해야 됩니까? 뭐 10명 중에 8등 하면 어때요? 거기서 배우는 게 있는 거죠. 더 나은 부분에서 성장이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교육이라는 건 자극이거든요. 자극에 노출될 줄 아는 거. 그게 교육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양육할 때 프라이빗으로 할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퍼블릭으로 합니다. 그래서 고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가서 험한 곳에서 이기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요즘에 그 엄마들이 애들 교육을 좀 많이 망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유치원 보내가지고, 아니 아이들을 맡겼으면 선생님을 믿고 존경해야죠. 옛날에 군사부 일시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선생님을 임금과 동일시, 그죠? 아버지와 동일시 그렇게 했잖아요. 그 왜 그래요? 뭐 선생님이 대단해서 아니에요. 자기 자식을 위해서예요. 그렇게 존경해야 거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CCTV 달아놓는다면서요. 선생님을 감시하고. 우리 교회도 그 유치원 선생님들 몇 분 계십니다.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렇게 CCTV 해놓고 감시해놓으면 그거 어떠냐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뭐 자기는 그러지 않지만 CCTV 사각지대가 있대요. 어디나. 그리고 더 말은 안 하더라고요. 그 CCTV가 있지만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당연히 있겠죠. 그런데 아이들에게 제일 무서운 게 뭐냐 하면은 뭐 이렇게 꾸맘 주고 때리고 하는 그런 게 아니래요. 외면이래, 외면. 그러니까 엄마 이상한 애들 있잖아요. 엄마 이상하게 설쳐대고 그러는 애들은 선생님이 절대 손 안 댄대요. 그냥 외면해 버린대요. 눈길을 주지 않는대요. 그럼 애들은 시들어간답니다. 죽는 거예요. 진짜 한마디로 쪼다다 가는 거죠. 그럼 또 이런 엄마들도 펄펄 뛰면서 와서 또 항의한대요. 아, 그러면 웃으면서 돌려보낸대요. 완전 외면해 버린대요. 걔는 완전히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교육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교육이. 신뢰 없는 교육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히려 이럴 때 아이들에게 교육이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선생님과의 관계, 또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자극에 노출되는 거예요. 엄마 설치는 게 아니라 맡겨두는 거예요. 옛날 아이들이 뭐 4명, 5명 이렇게 되니까 다 돌보지 못하잖아요. 그죠? 저희도 우리 가족이 셋이었는데 우리 어머니 있을 때 없을 때와 달라요. 어머니가 없으면은 우리 두 여동생이 질서가 딱 잡혔어요. 그죠? 오빠 말이라고 하늘같이 여기고, 어머니만 나타나면 막내가 이제 말을 안 듣기 시작하고, 그래서 몇 번 그러더니만 이제 어머니가 없을 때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걸 깨닫고 난 다음에 있으나 없으나 똑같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게 사회성을 배우는 거거든요. 한순간 모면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아, 인간이라는 게 관계 속에 있는 거구나. 그리고 함부로 내가 이득을 취해서는 안 되는 거고, 어려울 때도 있는 거구나. 그래서 자식들이 많을 때 오히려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살아남는 법이 뭔지도 알고, 존중하는 법이 뭔지도 알고, 조화를 이루는 법이 뭔지도 아는 거. 이게 자극에 노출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그 중국에서 경험했잖아요. 뭐 소황제라 그래가지고 뭐 애 하나밖에 못 낳는 정책. 그러니까 부모 있고, 그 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있고 양가, 적어도 6명. 그 6명이 애 하나를 놓고 애지중지하는 거예요. 다 망나니 만들어 버렸죠. 중국이 휘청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애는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인물이 안 나오잖아요. 오히려 험하게 키운 애들 가운데서도 인물이 나는 게, 교육은 퍼블릭을 하는 거예요. 자극에 노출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력은 언제 노력이 나오느냐? 자극에 노출될 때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이 왜 나왔죠? 오늘 이렇게 지금 고린도까지 오는데 아덴에서 그 고난 당하고, 그때 뭐 죽여면 위쪽에 있는 마게도냐에서 엄청난 고난을 많이 당했죠. 특별히 데살로니가에서. 그 다음에 아테네에 왔더니 뭐 외면당하고, 그리고 고린도에 왔더니 이제 뭐 핍박당하고 뭐 어려움들 있잖아요. 그때그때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또 위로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최고의 자극이 뭐예요? 이 자극 가운데 하나님께서 환상 보여주시잖아요. 그 동기부여 중에 최고의 동기부여는 환상이라는 자극이죠. 9절 보니까 환상 가운데 나오죠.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그 다음에 너를 해롭게 할 자가 없다. 이 성에 택한 나의 백성들이 많다. 이게 자극이에요. 자극에 노출되는 거. 언제 기도하십니까? 고난 중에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고난에 노출될 때 세상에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한숨 호흡에 있는 인간에게 의지하는 건 어리석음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이 교육이라는 거예요. 주밖에 없사오니. 이건 암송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자극에 노출될 때 나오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노력이 진짜 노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현장 속에서 자극 속에서 은혜 받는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선교, 말레이시아 선교를 갔더니 우리 마지막 날 했던 게 세리학교라 그래서 그 지적장애인 학교를 갔습니다. 또 성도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평생 태어나서 처음으로 장애우들과 이렇게 같이 지냈었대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전달이 외국인이고 또 지적장애인이니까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전달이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해주고 그 눈물과 기쁨으로 같이 뭐 줄다리기도 하고 충분히 교감이 되더라는 거예요. 자극이죠. 자극에 노출이 되니까 이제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됐다고, 좀 넓어지게 됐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히딩크 감독이 강했던 이유가 뭐예요? 일단 축구를 못했어요. 그래서 투잡을 뛰었습니다. 축구도 해야 되고 특수학교 교사도 했어요. 특수학교 교사라는 게 일종의 이게 장애우들 섬기는 일이에요. 이렇게 자극이 더 많았겠죠. 특수학교 학생들을 잘 다룰 수 있으니까 한국에 와서도 한국 축구 선수들도 잘 다루죠. 그리고 언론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과도 굉장히 교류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서 배운 거겠어요? 자극에 노출된 모습을 통해서 훈련받은 거예요. 이게 교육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너무 프라이빗하게 내가 애지중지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성장하려고 그러면 자극에 노출되는 곳으로 나가야 돼. 자꾸만 부딪히고, 그죠? 이렇게 험난하게 맨땅 헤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뭐예요? 자극 노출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때 정말로 중요한 거 하나님께 다 깨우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우리를 정금같이 만든다. 뭐 똑같은 얘기겠죠. 노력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앉아가지고 책 읽고 떠들어다니는 게 아니고 자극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자극을 통해서 여러분들 참 동기부여를 받고 변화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노력이라는 것은 관성인데 모멘텀이라고 그러죠. 영어는 모멘텀. 이 관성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도움닫기가 똑같잖아요. 제자리 뛰면 얼마 못 가지만 뒤에서부터 계속 달려오면은 멀리 뛸 수 있죠. 그게 모멘텀 또는 관성. 그래서 관성의 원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계속 하는 겁니다. 계속. 도움닫기 하듯이 계속 하는 거. 근데 악한 마귀가 우리를 계속 못하게 만들겠죠. 한번 생각해봐요. 도움닫기 할 때 한 번만 잠깐 섰다가 가도 성력이 안 나죠.
그렇게 자꾸 멈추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중단하게 만드는 거, 관성을 없애는 거거든요. 그런 게 뭐죠? 놀고 싶은 마음. 뭐 한 번만 놀아보세요. 그럼 관성이 팍 떨어져요. 자고 싶은 마음. 한 번만 더 자면은요, 관성이 팍 떨어져요. 만나고 싶은 마음. 뭐 이 사람 사람 만나고. 잘 보세요. 새벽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새벽기도도 도움 닫기 하듯이 계속 새벽기도를 하면요, 새벽기도에 관성이 생겨서 능력이 나타나요. 근데 한 번만 뭐 많이 먹고 자든지 친구 만나든지 뭐 딴짓 하든지 해서 한 번만 딱 끊겨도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죠? 새벽기도 한 번 빠져면 다시 나오기 힘든 거. 한 일주일 빠져놓으면 정말 힘든 거. 그래서 인생을 맨날 힘들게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관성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관성은 뭔데요? 계속하는 능력이거든요. 계속하는 능력. 이런 쪼다들의, 죄송합니다. 쪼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도 답답해서 하는 소리예요. 그 인생이 너무 답답해서. 이 사람들은 관성이 생기는 방법이 더 열심히인지 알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맨날 열심히 살겠대. 그냥 입에 달고 사냐요. 뭐 열심히 그 뭐 하면 된다 노력 이런 거 붙여놓고 그 뭐 수건 같은 거 이마 둘러매고 하는 옛날 만화 같은 데 많이 나오던 애들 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에요. 걔네들은 맨날 결심, 바보는 맨날 결심만 한다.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바보는 맨날 결심만 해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그게 아닌데 사실은 관성은 버림에서 나오는 거예요. 버림이라는 건 뭐예요? 그 놀고 싶은 거를 버리는 거, 더 자고 싶은 것을 버리는 거, 소모적인 것들을 버리는 거. 왜 버리죠? 그래야 계속이 유지되니까. 계속이 유지되게 만드는 힘. 계속은요, 어느 선까지는 흐트러짐 없이 계속돼야 돼요. 적어도 새벽기도 관성이 생기려고 그러면 한 달은 계속 와야 돼요. 뭐 예배 능력이 생기려고 그러면 뭐 한 1년 정도 이렇게 계속 해야 돼, 뭘. 거기서 엄청난 파워가 생겨요. 그게 관성이거든요. 이건 더 열심히가 아니에요. 그냥 꾸준히 해도 돼요. 다만 중단하지 않으면. 그래서 중단의 반대말이 계속이에요. 관성을 죽이는 것은 중단이고 관성을 살리는 건 더 열심히가 아니고 계속이라니까요. 계속하게 만들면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이 모든 거 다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고 말씀에 붙잡혀 그러잖아요. 그게 only 말씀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말씀에 붙잡혀. Only 말씀. 그러니까 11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사도 바울이 1년 6개월 머무는 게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데살로니가에서 3, 3안식일밖에 안 있었는데 이건 엄청나게 긴 시간이에요. 고린도에서 엄청나게 긴 시간을 머물렀어요. 그래서 모멘텀이 생긴 거예요. 관성이 생긴 거예요. 파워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뭐라도 계속 하십시오. 계속 못하는 거는 그 유혹이에요. 유혹이고, 그래서 굳이 말하고 왜 회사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 뽑는지 알아요? 공부 잘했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실력, 그 학력 뭐에 쓰겠어요? 지금 책 몇 권 읽으면 1년마다 확확 바뀌는데. 걔는 관성이 뭔지를 아는 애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했지.
이 공부 못했던 따라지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이 따라지들의 특징은 뭐냐면 관성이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맨날 중단하고 맨날 열심히만 살아. 그래서 떨거지 되는 거죠. 이런 바보 같은 인생을 왜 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붙들 게 뭐냐면 다 떨쳐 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계속 할 수 있는 거. 중단하지 않게 만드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계속해도 뭐가 이렇게 변화되는 게 있죠. 이렇게 초보 때는 변화가 돼요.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백지였다가 A, B, C, D, E, F, G 알파벳 배우고 발음 배우고 뭐 How are you 배우고 How do you do 배우면은 백지에서부터 올라가니까 성장이 있죠. 그래서 초보 때 성장이 있어요. 재밌어요. 처음부터 재미없는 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 다 재밌어요. 근데 어느 단계 올라가면은 재미없죠. 아무리 공부해도 실력이 안 늘어. 말이 안 나와. 이게 plateau라 그랬잖아요. 평원지대. 계속해도 변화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임계치라 그러죠. Tipping point. 임계치가 될 때까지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임계치라는 건 뭐냐 하면은 임계치라는 걸 이걸 정의를 내린다 그러면 작은 변화가 어느 기간 동안 쌓여서, 그죠? 작은 이 투입이 쌓여서 변화가 없더라도 마지막에 작은 변화가 하나 더 일어나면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 그게 tipping point예요. 임계치. 물이 있습니다. 70도 물 뭐라 그래요? 뜨거운 물이라 그래요. 80도 물 뜨거운 물이라 그래요. 그럼 여기서 미치는 거예요, 사람이. 몇 도부터가 뜨거운 거예요? 한 50도부터 뜨겁다고 합시다. 50도도 뜨거운 물, 60도도 뜨거운 물. 이건 다 사람들의 표현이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 그래요. 이게 언제 수증기 되죠? 우리 말로 그래요. 미지근한 물이 뜨거운 물 되고 난 다음에 수증기 된다. 끓는다. 언제 수증기 돼요? 사실은 뜨거운 물이라고 말하는 그 오랜 기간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끓이면 99도, 100도에서 임계치, tipping point가 생기고 그때 수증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바보들은 이걸 못 견디는 거예요. 뜨거운 물인데 아무리 투여해도 계속 뜨거운 물이네. 계속 가야 돼요. 그러면 99도 다음에 tipping point가 온다니까, 임계치가 온다니까요. 그게 관성이에요. 이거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예를 들면 70도 돼가지고 80도까지 갔어요. 안 되네. 그리고 또 쉬는 거야. 계속 해야 돼. 그래서 또 50도까지 떨어졌을 때 또 다시 80도까지 되는 거야. 안 되네. 얘는 맨날 물 끓였다 죽여 식었다 끓였다 식었다 그러다 끝나는 인생이에요. 수증기를 맛보지 못하는 인생이라고. 그거 백날 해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한 번에 끝까지 가버리면 임계치를 넘어버린다니까요. 노력을 하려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관성이에요, 관성. 우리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항상 이번에 말레이시아 선교 갔죠. 해외 선교를 친다 그러면 이제 네팔 선교가 있죠. 인도 선교가 있죠. 제일 수월하게 준비할 때가 어디냐 하면 인도 선교예요.
말레이시아 선교는요, 여름 선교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오랜 기간 또 쉬었다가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성이 생기기 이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모든 힘을 다 쏟아부어서 말레이시아 선교에 쏟아붓는 거예요. 여기서 은혜가 있어야 돼요. 여기 감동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돼요. 깨우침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계속하면요, 모멘텀이 생겨요. 네팔 선교 이번에 최악의 어려움이에요. 비행기 티켓 20장밖에 없어요. 각자 각계 전투로 표 다 얻고 막 우회해서 가고 뭐 변경해서. 그런데도 포기도 안 해요. 원래 표 없다 그러니까 더 가네. 돈도요, 어떤 사람 170만 원 들여서 막 가고 막 그래요. 그래도 벌떡같이 달려들고 있어요. 관성이 생겨서 그래요. 관성이. 인도 광고도 안 했는데 벌써 50명 넘었어요. 관성이 생겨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성이 생기면 쉬워 보이죠. 선교 되게 쉬워 보여. 관성이 있는 교회와 없는 교회의 차이점이에요. 백지부터 시작하면 선교 가자면 10명도 안 모여요. 일반 교회들, 큰 교회도. 가봐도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예요? 관성이 있는 교회 속에서 동참하면 자기도 신앙의 관성이 생긴다고요. 이게 무서운 거죠. 노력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노력은 삽질이 아니에요. 노력은 관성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 원리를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 하잖아요. 그랬더니 파워 생기죠. 왜 에베소에서 오랜 기간 두란노 서원 만들고 2년 반 동안 있었는지 아십니까? 그게 관성이에요. 그거 하나 제대로 하니까 7개 다 생기죠. 소아시아 7개. 하나님 앞에서 이런 지혜를 얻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피드백인데, 이건 보상이에요. 보상. 피드백 받아야 돼요. 반복적, 한 번 승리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반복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긍정 피드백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여러분 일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 열심히 뛰는 이유가 뭐예요? 일반 사회에서는 돈의 보상이 있잖아요. 뭐 했더니 돈 벌었다. 그럼 더 미친 듯이 뛰잖아. 그죠? 그거 아니라도 뭐 칭찬의 보상 뭐 했더니 아 잘했어 박수 쳐주면 또 미친 듯이 뛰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의 긍정의 피드백이 뭐예요? 기쁨이 있고 선교단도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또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보상이에요. 피드백. 하나님께서 지금 어려움만 주셨습니까? 여기 그리스보 같은 사람 회당장이 믿는 것도 나오고 핍박도 있었지만 부흥도 있었어요. 인생은 two tracks예요. 두 가지가 다 있다고. 기쁨도 있고 고난도 있고. 잘 보세요. 고난만 있는 인생 없어요. 거기 위로도 있고 은혜도 있고. 생명이 있으니까 방해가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저 자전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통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룰랄라 이렇게 타는 애들은요 어렵지 않아요. 왜? 뭐 시속 10km로 타는데 뭐 자세가 뭐 필요해. 근데 35km만 가도요 뻣뻣하게 서서 못 가요. 바람 저항이 심해서 자기도 모르게 구부려. 숙이게 돼 있다고요. 계속 숙이면 이게 팔이 저려요. 그러면 그때 절실하게 생각한 게 뭐냐면 이제 팔을 좀 내려가지고 이렇게 구부러진 그런 자전거 없나. 그래서 자기 머릿속에 사이클 형태의 스피드 사이클 형태의 그림이 그려져요. 그랬더니 자전거 바이크 샵에 갔더니 그런 자전거가 있는 거야. 그때 사는 거예요.
반면에 자전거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 사이클을 주면요, 이렇게 괴상하게 생긴 자전거를 어떻게 타냐, 무섭다, 불편하다 그런다고요. 왜요? 동네에서 바구니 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장에 부딪혀봐서 피드백 해보면요, 반드시 그 필요에 대한 게 나와요. 근데 그 필요는 둘러보면 보여요. 있어요, 이미. 자기 눈에 안 보였을 뿐이지. 그게 피드백이에요. 그래서 현장 속에서 피드백 받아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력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 반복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안에 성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피드백은요, 너무 높은 목표 가지면 피드백이 안 생기죠. 나는 뭐 메시같이 될 거야. 그러면 절대 안 생겨요. 아무리 노력해도 메시같이 안 돼. 이미 늦었어요. 늙었어요. 그죠? 근데 뭐 또 너무 쉬운 것도 또 안 되는 거죠. 우리는 많은 순간에 노력을 한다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노력한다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듣거나 옆에서 보니까 자기는 노력을 했다 그러는데 노력을 한 게 아니라 염려를 한 거예요. 뭘 염려를 많이 하면 그걸 노력한 거로 생각해. 염려를 많이 했어요. 염려한 거예요. 노력한 게 아니고. 또 하나는 생각을 많이 한 거예요. 생각을 한 거지 노력한 게 아니라니까요. 노력은 파워입니다. 파워. 실제로 파워가 들어가서 해본 게 노력이에요. 해보지도 않은 것들이, 아 진짜 열받아서, 그죠? 해보지도 않은 것들이 뭘 한다고 그 염려한 거예요. 그냥 탁상공론한 거예요. 그게 노력한 게 아니라 노력은 부딪혀 본 거예요. 파워가 들어가 본 거라고요. 그러면 다르죠. 그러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 안 되는 건 버리게 돼 있어요. 피드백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안 되는 건 버려요. 되는 거 붙들고. 아, 우리 교회에서도 찬양 부를 때 그러잖아요. 찬양 여러 가지 해보잖아요. 성도도 너무 반응이 없으면 안 부르죠. 너무 박자이 힘들고 그러면 안 부르죠. 근데 성도들이 너무 좋아하고 은혜 받고 그러면 계속 찬양하잖아요. 그게 피드백이에요. 긍정의 피드백. 노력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누가 그거 알죠? 그 자기 책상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찬양 준비하는 애들은 성도들하고 이렇게 박자 안 맞게 찬양 인도해. 지 머리와 성도가 유리돼 있어요. 약간 바보 같죠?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이렇게 해봐요. 반응 좋은 것만 골라서 해. 점점점 반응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게 피드백이에요. 노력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거예요. 라인홀드 니버 얘기 아시잖아요. 그 기도 세 가지 기도가 있었잖아요. 변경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일 평화, 평온함, 피스를 달라고. 변경시킬 수 없는 거 어떡할 거예요? 그거 내 키, 얼굴 뭐 어떻게 변화시켜요? 그거 받아들일 수 있는 평화. 그 다음에 변경할 수 있는 것은 해야죠. 변경시킬 수 있는 용기. 그 다음 세 번째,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 평화, 용기, 지혜.
이거 이런 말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요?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 외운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아는 거예요. 해본 사람은요, 피드백에서 평온이 필요해요. 용기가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기도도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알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받아들이기 힘드네요. 평화 주십시오. 하나님 뻔히 알고 있는데 용기가 부족하네요. 이미 다 주셨습니다. 하겠습니다. 용기 주세요. 하나님 헷갈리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리는 거예요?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지혜를 주세요. 그게 하나님 백성들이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 길로 걸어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260장 찬송하겠습니다.